안녕하십니까. 외출을 끝내고 온 위험성향인입니다. 지금 시간 10월 23일 오후 9시 37분이고요. 비트코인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2% 떨어지고 있습니다. 세상 망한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파동을 볼 줄 모르거나 차트를 볼 줄 모르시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고요. 파동이나 차트 보는 법을 기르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조정이 거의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유랑 그 다음에 삼각수렴 강의 형식으로 해가지고 좀 같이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삼각수렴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셔야 됩니다. 삼각수렴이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 이게 기본적으로 그냥 딱 떠올라야 돼요. 그리고 어느 차트의 어느 부분에서 몇 월 며칠까지 기억이 안 나도 아, 그 부분에서 이런 형식이 나왔었지라는 게 사실 기억이 나셔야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시기 편해지거든요. 임펄스의 4파. 임펄스의 4파가 어딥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여기 네 번째 삼각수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빈도가 제일 높은 거고, 제 대파동 영상 보시면 엔비디아, 나스닥, 테슬라 전부 다 삼각수렴으로 지금 4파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기억나시면 아, 임펄스 4파에서 삼각수렴이 나오는구나. 일단 이게 되는 거예요. 아시는 거고. 임펄스가 위로만 나와요? 아래로도 나오죠. 이렇게 1, 2, 3, 4, 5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4파 나오죠. 삼각수렴. 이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ABC, ABC에서 B파 지그재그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ABC 이렇게 지그재그로 1대1 비율 내려올 때 여기가 삼각수렴으로 ABC 이렇게 나오는 게 지그재그란 말이에요. 이 정도는 사실 아셔야 차트를 보는데 수월해요. 그 다음에 복합조정의 마지막, 이건 좀 어렵긴 해요 사실. 그래서 WX, Y파 삼각수렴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삼각수렴을 그릴 때 W, 여기가 X, Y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Y파 이렇게 나오는 거. 이게 더블 트리예요. 더블 트리. 두 가지 파동을 X파로 이었다 그래서 더블 트리입니다. 이중 더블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트리플 트리가 있어요. 3중 3파. 이거 제가 어디서 얘기하고 있죠? 지금 계속 테슬라에서 얘기하는 거. Triple tree W, X, Y, X, Z파. 이거 마지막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삼각수렴 W, X, W, X, Y, X, Z 삼각수렴 여기서 하나, 둘, 셋, 다섯 개 나오고 위로 올라가면 끝이다. 왜 트리플 트리예요? W, X, Y를 X파 두 개로 연결했잖아요. 그래서 3중 3파 트리플 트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Z파. 이걸 아시고 오늘 차트를 보세요. 제가 어제 뭐라고 했죠? 여기서 일단 제가 커뮤니티에 있던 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 깨고 올라갈 거다 얘기했죠. 근데 아래가 뚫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뚫렸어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이게 삼각수렴인가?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떨어졌어 어떡해. 이게 아니고요. 삼각수렴을 떠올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어제 여기를 복합조정 마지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봤을까요? 여기가 5파의 끝일 수도 있지만 여기가 WX일 수도 있어요. WX, 여기가 Y파 삼각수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A, B, C, D, E 여기서 끝났으면 그게 맞는 거예요. 이게 삼각수렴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가자 하고서 여기 돌파했으면 이게 복합조정의 마지막 더블트리 Y파 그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아래로 뚫렸잖아요. 그러면 폐기죠. 그럼 폐기예요. 여기가 이제 WXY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가장 먼저 생각나야 되는 게 임펄스의 4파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떨어진 건가? 생각을 해봐야죠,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1, 2, 1, 2, 3, 4, 5 해서 여기가 3이에요. 그럼 여기가 삼각수렴일 수 있겠죠. 거대하게 4파가 나온 걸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것을 4파로 보고 마지막 여기까지가 4파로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게 5파인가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해서 4파는 5개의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4파가 끝났고 5파가 내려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지금 이걸 메인으로 봐요. 이게 메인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1, 2, 3, 4, 4 여기 조정 주고 이게 5로 내려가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언저리 여기 어딘가에서 조정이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어디서 정확히 끝날지는 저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이렇게 볼게요. 보면 이게 1파로 보이고요. 하나, 둘, 셋 지그재그 여기가 1, 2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1, 2, 3, 4, 5 일 수도 있고 아니면 1, 2, 3, 4, 5일 수도 있죠. 여기가 3파의 끝일 수도 있고 여기가 3파의 끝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3으로 보면 3, 4, 5가 되는 거고요. 여기를 3으로 보게 되면 4, 5 한 파동이 더 빠질 수 있어요. 무슨 소린지 아시겠어요? 사실 여기서 1, 2에 대한 5파의 끝이 어디가 나올 것이냐. 보통 1대1 자리에서 3파가 끝나고요. 1.1대 618 자리에서 5파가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3파의 끝이고 4, 5 한 파동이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65.75K, 65.7K 여기를 지금 종착역으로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인 거예요. 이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1, 2, 3, 4파 조정 주고 여기서 1, 2, 3, 4, 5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1, 2, 3, 4, 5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파동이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 전체 올린 거에 되돌림이 나오죠. 1파에 대한 2파 되돌림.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 그랬어요? 236에서 382 구간 그 사이 어디에서 끝날 거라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어디서 끝날지에 대한 게 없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제대로 안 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파동에 대한 이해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제가 사라면 사고 팔라면 팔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매매를. 저는 뭔가 배워갔으면 좋겠어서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첫 파동에 대한 두 번째 파동 되돌림은 0.382 되돌림이 정석이에요. 여기서 끝나면 좋죠, 236에서. 제가 왜 382까지 그어놓겠어요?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정석이니까요. 자리 안 주고 가면은 위에서 사면 되죠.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 여기서 한 번 더 살 수 있는 거고, 제가 어제 1차 매수만 하라고 했잖아요, 커뮤니티에서. 오늘 영상에서도 그랬고. 내려오면 2차 매수하면 날아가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다 샀으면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아니면 여기 손절 라인으로 잡던지. 그러니까 매매 기준이 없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을 자꾸 하는 거고. 매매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똑같이 정보를 알려드려도 매매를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데 못하는 사람은 그렇게 해서 다 날려먹는 거예요. 65.75K 여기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사실은 여기서 끝났다고 해도 뭐 파동이나 비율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메인 관점인 거고, 또 다른 파동이 뭐가 있을까요? 보시면 여기서 복합 조정은 어쨌든 여기가 아래가 뚫리면서 틀린 거예요. 복합 조정 틀린 거. 그 임펄스의 4파 내지 ABC의 B파 지그재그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ABC 파동이라고 합시다. 만약에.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지그재그는 1대1이에요. 그럼 여기가 A, 여기가 B파, B파 삼각수렴 내려가면 1대1 지점이죠. ABC 1대1이면 64.9K예요. 64.9K. 그러니까 제가 아까 커뮤니티에 써놨잖아요. 64.9K. 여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그런데 이거는 성립하지 않아요. 왜 성립하지 않죠? B파 지그재그는 ABC입니다. 여기 중간이 ABC 3개의 파동으로 보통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 3개로 보이시나요? 제 눈엔 3개로 안 보이는데. 그럼 이것도 성립하지 않아요. 그럼 여기가 임펄스의 4파일 확률이 가장 높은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파동이 나와서 여기까지 내려오면 뭐 임펄스 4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제 생각엔 지금 이건 임펄스 4파로 보는 거예요. 1, 2, 3, 4, 5. 그래서 여기 내지 여기서 끝날 것이다. 근데 제 눈엔 여기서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위에서 사신 분들은 2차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내려와서 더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2차, 3차로 갈 수 있겠죠. 여기까지 내려오는 건 파동적으로 옳지는 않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남은 경우에서는 임펄스 4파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서 조정이 끝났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저는 차트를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삼각수렴을 알려드렸잖아요. 앞으로 시간이 나면 강의를 좀 하겠지만 삼각수렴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삼각수렴은 이렇게 나온다. 경우의 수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래서 제가 뭐 영상 뒤에다가 삼각수렴 경우의 수에 대해서 조금 넣어볼게요. 여러분 보고 여기서 얻어가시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제가 사세요 하면 사고 파세요 하면 파세요. 팔고 뭐 떨어지면 왜 떨어지지? 뭐 1% 2% 떨어졌는데 지구가 망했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왜 여기서 지금 또 조정의 종결을 보냐면요. 한 파동에도 빠질 수는 있겠지만요. 일단 보조지표로 좀 볼게요. 일단 파동적으로 뭐라 그랬죠? 1, 2, 3, 4, 5 해서 여기서 끝난 것 같다. 임펄스의 4파인 것 같다 라고 보는 거죠. 나머지 경우에서는 다 안 된다 했어요. 여기 끝인 것 같고. RSI를 보세요. 저점이 이렇게 낮아지죠. RSI를 보면 뭐죠? 여기가 이렇게 높아지죠. 한번 풍덩 빠졌죠. 그리고 여기는 올라와 있죠. 여긴 떨어져 있죠. 이번 시간 지금 몇 시예요? 오후 9시 48분이거든요. 이번 봉이 여기서 양봉으로 마감하고 여기서 안 빠지고 이렇게 돌리면 이게 상승 divergence라는 거예요. 상다. 상다 상다 하거든요. 상승 divergence. 보통 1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뜨면 아 이제 좀 올라가겠구나 싶은 거고, 그 다음에 보통 2시간이나 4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떠주면 아 진짜 가겠구나 라는 거거든요. 사실 이게 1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하고 뭐 한 번 더 해서 여기서 한 번 더 저점을 낮추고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 한 번 상승 divergence가 1시간에서 나왔다는 거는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를 끝내더라도 한 번 하락을 주더라도 여기선 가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10시 넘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양봉 유지하고 여기서 이제 divergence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 아 상승 divergence겠구나. 근거가 두 개잖아요. 여기서 파동이 끝난 것 같고 상승 divergence가 나왔고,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해도 되는 자리죠. 만약에 내가 여기서 현금이 없어요. 그러면 아 여기선 이제 반등 주겠구나. 그리고 완전한 상승의 컨펌은 언제예요? 이 전저점 넘을 때. 이 전저점이 넘으면 이 하락파동 전체가 끝났구나. 이 하락파동 전체가 끝났다는 이걸 넘어갈 때 컨펌이죠. 확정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심증만 있는 거고 물증이 슬슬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확정인 거예요. 이 친구의 하락은 끝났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오늘 비트코인은 여기서 하락을 마무리하거나 한 파동 더 빼고 마무리하거나 빠져봤자 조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내일이 됐든, 저 내일부터 상승 본다 그랬죠? 나스닥. 여기 넘어가면 아 상승이구나. 차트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떨어졌다고 뭐 어떡해요 뭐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양봉을 아마 띄우면서 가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고 뒤에 삼각수렴 예시를 좀 몇 개 넣어드릴게요. 보면서 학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각수렴 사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ABC의 B파 지그재그 잘 안 나와요. 빈도는 없는데 이 QQQ 대충 24년도 7월장이에요. 이거 7월장 우리 힘들게 했던 장, 여러분 겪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임펄스로 빠졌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삼각수렴인데 삼각수렴은 좁아지는 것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삼각수렴은 넓어지는 삼각형도 삼각수렴이에요. 여기서 A, B입니다. A, A, B, C, B, 그리고 여기가 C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삼각수렴 지그재그예요. 이게 지그재그 A, B, C 세 개 파동으로 나왔고 이거 아래 깨버렸죠. 쭉 깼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 A, B, C 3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니까 5 3 5 A, B, C가 되는 거고 위에 5와 아래 5는 보통 1대1입니다. A, B, C는 1대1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1대1 좀 넘어가긴 했는데 1대1에서 1대1.13 요 사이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이게 A, B, C 이 사이에 나온 A와 B를 이어주는 B파 지그재그 A, B, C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기억하셔야 되고 여기서 그냥 임펄스 4파까지 같이 보고 가도록 하죠. 임펄스 4파는 앞에 제가 얘기했던 거 엔비디아, 나스닥, 뭐 테슬라 보면은 다 1, 2, 3, 4, 5, 3파 올라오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나오는 거 임펄스의 4파예요 이거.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임펄스 4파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이 삼각형 있네. 보다 보니까 있네요. 1, 2, 3 내려왔죠. 여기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삼각수렴. 그 다음 5파 내리꽂죠. 1, 2, 3, 4, 5 여기가 이렇게 4파 보시면 되고 임펄스 4파는 널렸습니다. 직접 찾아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B파 지그재그 알려드렸어요. 그 뒤에는 더블트리, triple tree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복합조정에서 마지막 더블트리 Y파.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 이거 기억 안 나시면 이더리움에 대한 이해가 아예 없으신 거예요. 이걸 알고 이더리움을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죠. 항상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 W, X, Y, W, 그 다음에 여기 X파, 난데없는 상승 X파, 그 다음에 W, X, Y인데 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A, B, C, D, E 다섯 개 파동 나왔죠. W, X, 그러니까 Y파 종결. 항상 제가 인생 매수 타점이니 뭐니 제가 얘기했던 거 여기서 이더리움 샀어야 된다. 그래서 1, 2, 3으로 올라갈 건데 지금 2파 어딘가에 있죠. 어딘가 끝날 거예요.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그냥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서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이게 W, X, Y파 이 기나긴 엄청난 기나긴 이 거의 반년 이상의 조정이 W, X, Y파인데 이게 더블트리 Y파 복합 조정 이렇게 내려오고 A, B, C, D, E 이렇게 끝났다. 이걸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는 순간 제가 이거 완전 매수 타점인데 이거 완전 저점인데 생각한 거예요. 여기서 뭐 1, 2달러 뭐 1% 2% 빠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갈 거니까 얘는 여기까지 간다니까요. 3,500달러까지.
갈 거예요. 많은 대중들은 이제 여기서 알겠죠. 여기서 뭐 이더리움 사요. 늦었어요 그때는. 지금 사세요. 지금 뭐 하루 2, 3% 빠지는 거 빠질 수 있죠. 1, 2, 3 간다니까요. 그다음에 트리플 트리는 여기서 이제 WX 와이파 하나 더 주고 마지막에서 이거랑 똑같은 형태거든요. ABCD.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나오면 또 얘기해 드릴게요. 영상 너무 길어지면 또 재미없어 하시니까. 아시겠죠? 삼각수렴 강의랑 오늘 비트코인 다 강의해 드렸어요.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이제 내일 출근해서 자러 갑니다. 이상입니다.